자, 춤춰, 춤!
야, 앞에 따라오라고 해야지.
아이고, 많이 컸구나. 아, 안녕. 아이고, 이게 누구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여러분, 비가 오나, 뭐가 오나, 물살은 계속된다. 맞지? 자, 올해도 물살 시작!
같이. 2학년.
앉으세요. 자, 지금 월암리 여기에 지금 올 여름 들어 처음 비가 오는 거예요.
와.
어제 밤부터 왔는데, 왜냐하면 여기 농부 아저씨들이 비가 안 와서 엄청 걱정했어. 근데 우리는 비가 오면 좀 우리는 불편하지만 여기 계신 분들한테는 엄청 희소식이지. 네. 그래서 엄청 지금 표정이 맑으셔. 그래서 야, 물살 캠프에 물자가 무슨 물이야? 물.
농부들의 물.
<laughs> 영어로?
Water.
어? 워터가 뭐야?
Rain, rain.
식사하러 가세요.
엄청 맛있겠는데.
저 주먹밥 드셔보실래요?
이야, 주먹밥. 맑은 물살을 형상화시킨 초밥이라, 유부초밥이라고 할까?
맛있어.
맛있다.
되게 양이 아주 많지?
이건 해바라기인가?